그림과 같이 게시판에 도화지를 누름못으로 고정시키려고 합니다. 도화지 25장을 붙이려면 누름못은 모두 몇 개 필요합니까? 우리 친구들 교실 뒤편에 뭐 그림이나 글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누름못으로 고정시킨 모습 본 적 있나요? 자, 상상해 볼게요. 만약에 이제 한 장을 붙인다면 필요한 누름못은 이렇게 4개입니다. 그러면 두 장을 붙일 때는 4개가 더 필요할까? 그렇지 않고 그림과 같이 이렇게 겹쳐서 붙일 거예요. 그러면 뭐만? 2개가 더 추가로 필요하겠죠? 그 다음에 3장을 붙이면 2개가 더 추가로 필요해요. 4장이 추가로 필요한 게 아니라 4개가 필요한 게 아니라, 자, 하나 더 붙일게요. 그럼 도화지가 한 장씩 늘어날 때마다 필요한 누름못의 개수가 2개씩 늘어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은 이거 그림을 25장 붙일 때까지 다 붙여야 되나? 아닙니다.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이렇게 2개씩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에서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. 자, 만약에 정리할게요. 도화지가 한 장일 때는 필요한 누름못의 수는 4개, 도화지가 두 장일 때는 처음에 4개에서 몇 개가 더 늘어났냐? 2개가 더 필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2 곱하기 1개라고 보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6개가 되는 거고, 도화지가 3장일 때는 4개에다가 자, 2개씩 이렇게 2개, 2개, 두 묶음이 더 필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2 곱하기 2, 그래서 8개가 필요한 거죠. 도화지가 4장일 때는 자, 바로 처음에 4개에다가 여기 이제 4개는 이제 처음에 필요한 거에다가 2개씩 몇 묶음이 더 필요해요? 3묶음. 그래서 4 더하기 6, 10개가 더 필요한 겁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 만약에 도화지가 세모장일 때는 필요한 누름못의 수를 한번 식으로 나타내 보면 처음에 4개에다가 2 곱하기 세모를 하면 될까? 자, 여기서 잘 봐야 돼요. 우리 두 장일 때는 2 곱하기 1, 이 네모 안에 오는 수하고 도화지 장수를 차이를 보면 두 장일 때는 1, 세 장일 때는 2, 네 장일 때는 3. 아하, 필요한 도화지보다 1 작은 수에 2 곱하기 여기 1 작은 수가 오면 되는 거죠. 그러면 네모장일 때는 2 곱하기, 세모장일 때는 2 곱하기 세모 빼기 1이 이렇게 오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도화지가 25장일 때는 필요한 누름못의 수는 4에다가 2 곱하기 자, 25보다 1 작은 수 24가 오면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이를 계산해 볼게요. 먼저 2 곱하기 24를 계산해 보죠. 4 더하기 2 곱하기 24 계산할 때는 4 더하기 자, 4, 2, 8, 그 다음에 2는 4, 48. 4 더하기 48이니까 52. 아하, 따라서 필요한 누름못의 수는 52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